제목 예수의 이름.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 오늘 확실하게 예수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비밀이 바로 천국의 비밀이에요. 예수의 이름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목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은 자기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께서 첫 번째 언약을 모세의 율법을 주셨는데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율법 십계명을 지켜 살라고 주셨어요. 그건 지킬 수 없음을 깨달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터인데 예수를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첫 언약 율법을 주셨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예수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이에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과 마음은 바로 원죄의 속성인 마귀의 생각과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귀의 생각과 마음, 내 생각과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지키려고 생각을 하지 마라. 지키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갖는 것만큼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야. 하나님의 생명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사랑이야. 그리스도의 마음이 구원이야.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으로만 지킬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이 정리가 되죠. 그래서 말에나 일에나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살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으로만 살라는 얘기예요. 아멘. 우리가 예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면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율법을 지킬 수가 있다는 얘기. 십계명을 주님의 마음으로만 지킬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에요. 주님의 마음이 율법을 지킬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이루며 율법을 지키며 십계명을 지키고 살 수 있는 그 마음이 예수의 이름이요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나 깨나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야 돼. 말에나 일에나 주님의 마음으로 살기를, 주님의 마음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딱 하나를 위해서 오셨어. 바로 아버지의 이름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바로 예수의 이름이야. 이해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7장 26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아버지의 이름 예수, 바로 예수를 여러분에게 알게 하시고 여러분을 알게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살았어. 하나님의 능력, 하늘의 권세, 하나님의 풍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예수님을 다 누리고 사셨어. 뭐 때문에, 무엇으로 그렇게 사셨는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인 예수를 바로 예수님 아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니까 아들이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이 땅에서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죽은 자도 살리시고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축복을 원 없이 받아 누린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인 예수, 예수의 이름만 가지면, 내가 이 예수의 이름으로 사용할 수만 있다면, 말에나 일에나 무엇이든지 예수의 이름으로만 사용할 수만 있다면 예수님이 누렸던 그 행복을 여러분과 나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바로 목적을 확실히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91편 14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내 이름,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알면 내가 저를 구원해 주리라. 저를 높여 주리라. 저가 원하는 대로 다 응답해 주리라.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여러분들 필요한 게 얼마나 많아. 특별히 이 인생은 얼마나 필요한 것이 많아. 예수의 이름만 알면 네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이 시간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예수의 이름만 아시라니까. 예수의 이름만 알면 어둠이 떠나, 병마가 떠나, 문제가 해결돼. 예수의 이름 알기 위해서 이 새벽에 왔잖아. 예수의 이름을 확실하게 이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예수의 이름을 알면 하나님이 높여주셔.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을 알았어. 그래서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아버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했더니 천사가 와서 그 말씀을 이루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천사가 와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응답해 주시는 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해. 구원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말씀하셨어. 예수의 이름으로만 말씀하셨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예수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43절 말씀 읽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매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분명하게 요한복음 5장 43절에 나는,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 예수로, 예수라고 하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이 예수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게 세례를 주노라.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네게 세례를 주노라. 같은 말이에요. 아들을 낳을 때 마리아와 요셉이 타협해서 이 아들을 뭐라고 이름을 지을까 그렇게 고민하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백성을 마귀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수야. 아멘. 예수의 이름을 부모가 지어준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 땅의 세상 임금이 바로 마귀였는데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주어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모든 일을 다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권세야. 하나님의 이름은 능력이야. 하나님의 이름은 풍요야. 하나님의 이름은 권능이야. 그 권능을 가지고 죽은 자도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을 다 행하셨어. 하나님이 행할 수 있는 것을 다 행하셨어. 그 비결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의 권세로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의 이름 앞에 하늘 위의 것이나 하늘 아래에 있는 것이 다 무릎을 꿇는다고 빌립보서 2장 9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9절 읽습니다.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10절 다 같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우리는 이 새벽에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도대체 예수의 이름이 뭐예요? 구약시대에 예수의 이름이 어디에 있었는가를 알보면 돼. 성전을 짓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 구약에는 성막 성전을 지었어. 그 성전을 짓는 이유가 첫 번째, 역대하서 6장 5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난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려. 내 이름, 여호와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둘 만한 그러한 건축하고 성전을 짓겠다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는 이유와 목적이 뭐라고 해요? 이름을 두기 위해서. 아멘. 여러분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 성전 안에는 뭐가 있어야 돼? 예수의 이름이 있어야 돼. 예수의 이름을 갖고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다 응답해 받는 거예요. 역대하서 6장 6절 말씀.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아멘. 솔로몬에게 다윗이 그토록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은 이 말씀은 다윗은 사람을 죽이고 그렇게 전쟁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너는 짓지 못하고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이름이 예수예요. 여호와의 이름이 예수라는 그 성경적인 근거는 요엘서 2장 32절 말씀이 나와 있어요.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그만.
뭐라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야. 그런데 사도행전 4장 12절이 짝이야. 짝을 제가 읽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 다른 이름이 뭐예요? 예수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요엘서 2장 32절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예수 구원을 받는데 그 구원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밖에 없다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천하에 예수의 이름 외엔 구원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오직 only 예수만 믿어야 돼. 여호와의 이름이 예수야. 세상의 수많은 잡신들 중에서 참신의 이름이 여호와야. 아멘. 참신의 여호와의 이름이 예수야. 아멘. 예수의 이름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이름에만 구원이 있는 거야. 여호와의 이름이 예수야. 그 예수의 이름을 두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 역대하서 6장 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네 부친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나, 9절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10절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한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이름 예수를 위해서, 예수의 이름을 성전 법궤 안에 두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했어요. 그 이름이 성전 어디에 있는가? 11절 말씀, 내가 또 곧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 넣는 궤를 두었노라. 언약 넣는 궤, 그 안에 예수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를 오늘 설명하려고 그래. 아멘. 사무엘 하서 6장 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일어나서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름하는 것이라. 그 궤의, 법궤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궤의 이름이 바로 법궤의 이름이 예수야.
그 법궤는 언약을 넣는 궤라고 요한일서 2장 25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언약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그 법궤 안에 들어가 있는 언약이, 언약궤가, 법궤가, 하나님의 궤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약속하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넣는 궤, 그 궤의 이름이 예수야. 아멘. 하나님의 생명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의 이름이 예수야. 아멘. 예수는 살리는 생명의 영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모든 죽은 것을 살아나게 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생명나무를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뭘로 살아야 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야 돼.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얘기예요. 생명나무를 먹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이름이 예수야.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같은 생명으로 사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셔. 여러분과 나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 때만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 주님의 마음으로 산다. 아멘. 이 하나님의 생명이, 이 상에 생명을 주신다는 언약이 이 세 가지 모습으로 법궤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 들어가 있어요. 두 번째, 생명의 세 가지 모습을 다 같이 읽습니다. 한번 히브리서 9장 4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아멘. 첫 번째 뭐가 들어가 있다고 그랬어요? 만나를 담은 항아리. 그 법궤 안에 만나를 담은 생명의 만나. 만나를 먹고 광야 20년 동안 40년 동안 살았잖아요. 그 생명의 양식 만나를 먹고 그 만나를 담은 궤의 이름이 예수의 만나 항아리예요. 아멘. 신명기 8장 3절은 이 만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제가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은 생명이 두 가지가 있어. 육신의 생명은 만나를 먹어야 돼. 그러나 영혼의 양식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나무를 먹어야 돼. 오늘도 이 새벽에 생명나무를 먹기 위해서 이 새벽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그 예수님이 진리의 말씀 안에서만 말씀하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이 말씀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의 삶 속에 구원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일하면 너무 피곤해. 피곤한 인생길 내가 피곤하게 살지 말고 예수님이 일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일하게 하시는 것이 예수님이 내 머리가 되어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난 몸의 지체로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아멘. 직장에 가면 사장이 지시하면 사장의 말을 들어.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오늘 하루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어? 돌비, 십계명이 있다고 우리가 읽었어. 십계명이 뭔가? 출애굽기 31장 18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 증거판 둘을, 돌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라. 모세에게 십계명을 줬을 때 두 돌판을 주셨어. 한 돌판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고, 한 돌판은 6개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돌판에다가 친히 썼다고 그랬어. 출애굽기 34장 28절 말씀, 그 말씀은 언약의 말씀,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돌판, 돌비는 성전, 법궤, 성전 안에 넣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우리에게는 뭘 주시는가? 우리 안에 돌판이 들어가 있는데 그 돌판이 뭐예요? 고린도후서 3장 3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다 함께 읽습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시켜 써 보내신 소개장입니다. 이 소개장은 먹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새겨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겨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뭐가 새겨져 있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다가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새겨준 줄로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마음이 예수의 이름이야. 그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편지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돌판 십계명이 있는데 그 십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비에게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법궤 안에, 성전 안에 돌판을 십계명을 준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의 마음이 구원이야. 예수의 마음만 가지면 십계명을 지켜 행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에나 일에나 주님의 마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우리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이 달지 않아? 꿀송이처럼 달지 않아? 예수의 이름으로 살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라는 얘기야. 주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라는 얘기야. 그렇게 되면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율법 십계명을 지켜 행할 수가 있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율법으로 살아야 돼. 율법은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법이 율법이야. 그 율법이 바로 십계명인데 십계명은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야. 마귀의 생각으로 내가 지키려고 하면 못 지키는 거야. 그러나 주님의 마음으로 지킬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신비 속에 하나님이 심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마음이 바로 예수의 이름이야. 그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죽은 자도 살리고 이웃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왜 와서 예수의 이름을 갖기 위해서, 예수의 이름을 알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이 새벽에 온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번 따라할 테니까 여러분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산다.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 하나님의 생명을 먹고 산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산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 바로 주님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뭐예요? 법궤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또 들어가 있어. 이것은 죽었던 지팡이에, 마른 막대기에 생명이 살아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의 생명이야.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살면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암병이 고쳐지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도 먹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내 안에서 성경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나무로 먹고 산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는 거예요. 남은 여생 예수의 이름으로 먹든지 마시든지 말에나 일에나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우리 복된 성도들의 복된 삶이 복되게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에나 일에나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십계명을 지키며 사는 우리 복된 성도들의 복된 삶이 복되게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어둠이 떠나고 병마가 떠나고 암병이 사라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